다지기 육 번 볼게요. 지금 A, B는 구할 수 있죠. A, B 구할 수 있어. A는 지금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에다가 영 집어넣으면은 X가 사 이렇게 나오고, B는 Y축과 만나는 점, 그럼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는 삼 이렇게 나오고요. 근데 A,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한대, 문제에서. 그럼 이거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구해볼까? 삼분의 어, 사, 공식 기억나죠? 삼분의 육 이렇게 해가지고 삼분의 사, 이, 그치? 이게 지금 P가 되는 거지. 됐지? 여기까지. 근데 이 P를 X축 대칭 또 Y축 대칭한 거를 각각 큐알이라고 한대. 이거를 먼저 X축 대칭하면은 Y좌표만 반대로 이렇게, 이게 Q고, 다시 이 P를 Y축 대칭하면 X만 부호 반대로, X만 부호 반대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피큐알의 무게중심의 좌표, 어, 요 세 점 알잖아요. 요거랑 요거랑 요거. 무게중심은 삼분의 뾰로롱이잖아. 삼분의 뾰로롱. 그치? 삼분의 어떻게 하는 거죠? X좌표끼리 다 더해요. 몇이에요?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고 Y좌표 다 더해요. 그러면은 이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면은 구분의 사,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고, 이게 지금 A, B인 거니까 A랑 B랑 더하면 육 이렇게 나오고 구분의 십 이렇게 나오네요. 답은 오 번. 다지기 팔 번 볼게요. 어, 이 직선을 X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대. 그러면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n을 집어넣어야지. 그럼 삼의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렇게 되고, 정리하시면 이렇게 되네요. 그 직선이 이 원에 접한대. 요 직선이 원에 접한대요. 어떤 원이랑 어떤 직선이랑 접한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? 무조건 중심에서 이 직선에 내려 꽂아야지. 접점에다가. 그러면은 직각 이렇게 되고, 대피 공식 써야지. 점과 직선 사이 거리, 이 거리가 반지름 몇이랑 똑같다? 일이랑 똑같다 이거죠. 지금 대피 써볼게요. 요 직선 요거랑 이 중심 몇 콤마 몇? 영 콤마 영이잖아. 영 콤마 영이랑 대피 공식 루트 바로 할게. 그냥 계산. 오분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는 거예요.
갖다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십칠, 이게 지금 일 돼야 되고 양변에 오 곱하면은 이렇게 되고요. 음, 이게 오 혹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, 그럼 여기서 삼 엔은 십이 이렇게 나오네. 그럼 n은 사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. n은 사. 요거에다 한번 해볼까? 요거 이렇게 갖다가 놓으면은 이십이 이렇게 나오면서 n은 삼분의 이십이. 지금 자연수가 아니지? 그러니까 이건 탈락. 응. 그리고 바로 다지기 십 번 볼게요. 다지기 십 번은 이렇게 풀어볼게요. 한번. 지금 내가 요 길이를 내가 A라고 해볼게. 하나. 그치? 그치? 즉 이 길이를 내가 A라고 하는 거야. 그리고 또 이 세로의 절반, 요 길이를 B라고 해볼게. 길이를. 그쵸? 그러면은 이 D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? A, B가 되는 거죠. 이거 이해 갈까요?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니까. 그쵸? D는 A, B 되는 거고 C는 A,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고, 요거는 마이너스 A, B, 여기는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겠죠. 됐죠? 어. 그러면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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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. 지금 이 사각형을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들어 올린다고 했으니까 들어 올려봐요. 대충 한 요 정도? 이만큼 들어 올렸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만큼 들어 올린 거야. 이거를 그대로 Y축 방향으로. 그러면 이 길이가 이인 거지. 그럼 이 길이는 몇일까 이거야. 아까 내가 요 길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었죠? 이비 아니었어요? 이비? 이비, 이 길이. 뭔 말인지 알지? 이거 반토막 낸 거를 내가 B라고 뒀었으니까. 그쵸? 음. 그리고 이 길이는 이에이가 되는 거겠지, 참고로. 어, 반토막을 내가 A라고 해놨으니까. 음, 기억해 두시고. 그러면은 요 길이가 이비니까 이 길이니, 이 길이가 이비니까 지금 이 길이는 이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요. 됐죠? 그랬을 때 지금 어, 옮겨진 직사각형의 내부랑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원래, 원래 있던 사각형이랑 그 내부의 공통은 십팔이래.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이 십팔이라는 거야. 그러면은 세로랑 가로 몇이라고? 이게 이에이라고. 그러니까 맨 처음에 설정했을 때. 그럼 이에이 곱하기 이비 마이너스 이가 이게 몇이라는 거야? 열여덟이라는 거야.
이로 나누면은 a 구 이렇게 되고, 그치? 또 이로 나눠보자. 그러면은 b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구 여기까지 음, 여기까지 됐고, 필요 없으니까 다시 지울게요. 그럼 내가 아까 이거를 a, b로 뒀었고, 요거는 a, 마이너스 b, 요거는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요거는 마이너스 a, b 이렇게 뒀었죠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x 대칭을 한대요. Y는 x 대칭, 그치? 이 직사각형을 y는 x 대칭한대. 그러면은 한꺼번에 옮기기 힘드니까 점을 대칭시켜봐. 점을. 각각 포인트가 되는 이 점을 y는 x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요? 여기는 b, a 이렇게 되고, 요거를 y는 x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요? B, 마이너스 a, 뭐 대충 한 이쯤 이렇게 찍을까요? B, 마이너스 a, 그치? 그리고 요거 이 포인트에 있는 거를 대칭 이동시키면은 지금 두 개 자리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. 또 요거 안 한 거 또 대칭 이동시키면 요 정도 마이너스 b, a 이렇게 또 자리 바꿔야 되니까 요거를, 그치? 음. y는 x 대칭 시켰으니까. 잘 보시면 요거 두 개 y 좌표가 같죠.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이어보면 이렇게 높이가 같으니까 x축하고 평행하게 되는 거지. 또 똑같아요. 요것도 y좌표가 같네요. 이어보면 y축하고, 아니 뭔 소리야, x축하고 평행하게 되는 거지. 왜? 높이가 같으니까. 똑같아요. 또 여기랑 여기 봐봐. x좌표 같네. 이렇게 이어보면 어떻게 돼? 그치? 일직선 되는 거지. 즉 y축하고 평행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x좌표가 똑같으니까. 그랬을 때 또 공통 내부, 그게 넓이가 십육이래. 원래 사각형이랑 공통 내부는 어디예요? 여기잖아요. 이번에는 어디가 공통이에요? 여기가 몇이죠? 이비죠. 이비. 그치? 맨 처음에 반토막을 B로 설정했으니까. 그리고 이 길이는 몇이죠? 그치? 여기에 x좌표 b, 그치? 그리고 여기에 x좌표 마이너스 b니까 이 길이도 이비가 되는 거지. 그치? 요놈의 x좌표에서 요놈의 x좌표를 빼면 되잖아. 큰 거에서 작은 거. 즉, 요 넓이는 이비의 제곱이네. 이비의 제곱. 그게 지금 십육이라고 했네. 그럼 이비는 사고요. b는 이 이렇게 나오네. b가 이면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은 a는 몇 나와요?
이분의 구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지. 됐지? 음. 근데 물어본 거는 A, B, C, D의 넓이야. 그럼 어떻게 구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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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구하니? 내가 이 반토막한 걸 내가 A라고 설정했으니까 이 길이는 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길이를 내가 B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는 이비가 되는 거야. 그럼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이에이 곱하기 이비니까 사에이비 구하면 되는 거지. 사 곱하기 에이비 두 개 곱하시면 구잖아요. 그치? 구, 삼십육. 이게 답이죠. 이렇게.